이게 확실히 중앙이 안 뚫리니까 난 좀 편했어.
오!
아, 오!
아.
우리 수비수가 많아서.
사이드.
지연, 지연, 지연.
화이팅!
우리는 사이드 뚫기보다 가운데 붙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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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 나이스.
붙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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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짝 붙어.
뒤에 뒤에 뒤에. 처리해 처리해. 발 굳었어. 뛰어.
아 친다.
안돼 안돼 안돼.
친다. 아 nice nice. Nice.
아론이 형, 아론이 형 괜찮아요?
죽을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 살짝 뛰어.
아 아까 그거 했다고 뭐 이렇게 힘드냐.
신데렐라 신데렐라. 나이스. 좋아 좋아 좋아. 센터백. 수미 좋아 수미 좋아. 수미 공 받으러 가고.
자.
수미 있어 수미 있어. 수미로 줘야지. 나이스. 못 돌게 못 돌게. 나이스.
효진아.
오케이.
효진아.
나이스.
나 다리가 너무 아프다. 미안. 좀 앉아있어야 돼. 진짜로. 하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.
알았어. 어디 있어 공? 아 저기 있네.
몰아 몰아. 쏘라 몰아 몰아.
그렇지.
라인 올려야지.
사이드 붙이기 오케이.
라인 타자, 라인. 라인 타자.
어, 아, 일 쿼터 때 뿌렸는데 괜찮다가 끝날 때쯤에 갑자기 또 아프.
파스 줄까?
참을만 했는데 존나
그러니까 이게 지금 다리가 공 있으면 다
음, 삼각대 있어야겠다, 이거.
뭐라고?
삼각대 있어야겠어.
저기 있는데 들리지 않나?
응.
상대편 건 뭐.
응.
자, 윙백 빨리 달라 해. 불러. 뒤에 간다.
아, 안 돼, 안 돼. 이런 거 안 돼.
정확하게 해야 돼.
안 돼. 너무 줄라고만 해.
골킵!
바로 가.
얘기해줘!
가.
약간
실점 패턴이 너무 비슷해, 맨날.
오른쪽으로만 뛰어, 오른쪽으로만.
Good shot.
프리킥이랑
나 저기서 찬 거 봤어? 사람, 어, 사람 맞췄는데.
있어?
자, 센터백 공!
아, 차는 거 봤는데
나 넘길 줄 알았거든.
수비 공 받으러 가고. 다시 주고.
사람 맞췄어.
Nice.
리턴 줘. 전환해.
전환! 나이스!
윙백 받아, 성현이 빨리.
윙백! 나이스! 돌려받고 없어, 사람.
반대 뛴다, 반대 뛴다.
어릴 때 내가 왼발이었어.
그치, 나이스. 됐다.
나이스!
그치, 이렇게 뛰어야 돼. 그래. 아, 민석이랑 경환이가 이렇게.
오!
짜증나네.
뒤로 돌고!
체력 때문에 뛰면은 다리가 아프고 안 뛰면 체력이 안 되네.
됐다, 됐다.
뒤에!
오십 분에 시작했어요?
우리 십 분에 시작.
오십 분에 시작했나요?
오십 분인데. 시계 있어, 시계 있어. 시계 저기.
때려도 되겠다.
내려도 되겠다.
바로!
Good.
오케이!
나이스!
아, 아, 아깝다.
야, 몇 분이야?
육 분 삼십 초.
육 분?
응.
십삼 분 되면 말해줘.
뛴다. 너무 뛴다. 공격 top, top 너무 뛴다. 오! 오!
<clears throat> 어제 그 머리 감았냐? 안 했지?
네?
머리 해봤어?
어제요?
어.
열 개.
진짜?
열두 개?
내가
그 정도면 지극히 정상인데.
예?
그 정도면 지극히 엄청 안 빠지는 편인데.
그래, 한번 병원 한 번만 가, 가봐야겠다. 삼산동에 있는 거.
이거 뉴발란스
응. 드로잉 가까이 있을 때 잘 못하겠어.
네.
파울 될까봐.
음.
머리 뒤에서부터만 오면 돼.
네, 다리 붙이고.
이렇게 하면. 이렇게 살살 해도 되고.
네.
여기서 놓으면 안 되잖아.
네. 그냥, 그냥 이렇게 그냥 놓으면 돼요, 그냥.
나이스.
뒤로 갔다가 나오면, 어우씨, 이쪽에 안 찍어. 근데,
어, 여기서 항상 이렇게 여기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와야 되잖아.
응.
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파울이잖아.
에, 공고.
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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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.
그럼 뒤에서만 빼면 돼요, 형.
앞에는
앞에 크게 상관없어요.
몸이랑 같이 앞으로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저장,
끊겼어?
응.
저장된 거 맞아? <laughs> 날라간 거 아니야?
그니까. 내가 이거, 이거 누르면 가운데 되나? 홈 버튼이에요, 이게?
그거, 어, 그거 나가면은 밖으로 나가죠.
아, 나 이거 누른 것 같은데?
내가 할게.
그럼? 그럼 그 정상 안 돼요?
모르겠다.
아이폰 안 써가지고.
찍다가 저런 경우는 처음인데?
Nice!
<laughs> 저건 안 건드려.
아, 말 시켜가지고 그래.
어우, 남 탓 그냥.
진짜 드로링.
지겨워, 남 탓.
<laughs>
어휴.
어?
누가 남 탓 맨날 하던데?
Nice, nice, 좋아, 좋아.
창문 내린 게 남 탓이라고.
칭찬해, 칭찬해.
니 탓, 니 탓.
누? 누가 알려줘가지고.
잘 배웠네.
그죠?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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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오!
형 잡아 잡아. 무조건 잡아.
대박.
너무 안 잡아.
발 욕심 있어.
아, 저건 근데 습관이
노이어, 노이어가 목표인가?
너, 아, 나이, 아, 길어, 길어. 어.
같이 해. 형 센터백 발 내려줘. 오케이. 쌓여 있으니까 좀 반대로 전환해봐.
아, 이 삼 쿼터 날라갔겠네. 근데 삼 쿼터 골이 안 나왔으니까 뭐.
됐다. 팀이랑 같이 해봐.
Nice!
아,
그렇지.
Nice!
이런 거 좋아. 이런 거 차면 이런 거 좋아.
진짜 잘해.
뒤에 없어, 뒤에! 자, 나가지 말고. 안 가도 돼, 안 가도 돼. 이때 가야 돼, 이때 가야 돼, 몰아야 돼.
한 발 가야 되는데, 사이드.
진짜 뛰, 엄청 뛴다. 나이스! 뒤에 천천히, 천천히!
어.
패스까. 못떠, 나이스!
수비 라인 좀 올려 우리. 형 수비 라인 좀 올려.
아, 나 근데 오늘 하기 전에도 리턴 해야지 하고 진짜 생각 한 열 번 했는데 들어가면 말이 안 나와.
몰아, 몰아, 몰아! 몰아, 몰아!
나이스.
수비 라인 신경 써줘.
내 말 안 듣네?
좋은 장면이었어.
<laughs> 뭐라 했니 지금?
아, 아무 말도 안 했어.
그러면, 그럼 좀 하세요, 형. 그렇게 생각을 했으면.
왜 안 된다고.
Second, second!
그니까.
안 된다 했잖아.
리만 해요, 리만. 리턴까지 하지 말고.
입이 안 떨어져.
전환해야지 쌓였으니까.
습관이 안 돼 있어.
그럼 뭐 어떻게 해결을 해줘야 돼? 자기 말이, 자기가 말하는 건데.
해결해달라는 게 아니라 그냥 들어줘.
세이, 세이, 세이!
레프리.
그 정도 할 수 있잖아.
알겠습니다.
왼쪽 윙 공격해줘.
내가 찍어?
사진가요?
응? 사, 아, 육 분, 육 분째 찍어.
유진아!
근데 그 끝날 때,
뭐라!
오, 잘 줬다.
나이스! 없어, 없어, 없어! 벌려, 벌려! 벌려, 벌려! 앞에, 앞에, 주영이, 셋! 수미, 수미, 수미! 나이스!
Nice, nice.
강나 나이스!
좋았다.
<clears throat> 근데 오,
Nice, 잘 잡았다.
안 돼!
오늘도 나 하는 거 봤잖아. 어? 왼발로 절대 안 잡아놓는 거 여기서.
응, 응.
맞지?
오케이, nice!
Nice.
Nice! 뛴다, 뛴다, 뛴다.
거의 끝날 때 된 거 같지 않냐?
진짜 빨리.
한 오 분 남은 거 같아.
자, 세컨!
자, 수비 라인 올려 올려 올려.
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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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! 우신아! Nice! 사람 밖에 못 밖에! 아빠, 아빠! 우신이 뛴다. 킥이니까 중앙으로 좁히면서 올려!
성현이 좋아, 성현이 움직임 좋아.
오케이, 불러, 불러, 불러! Nice!
여기까지, 여기까지.
Nice! 자, second! Second ball 줘, 잡아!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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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! Nice! 자, 사람 뛴다!
뛴다. 형 발 뻗지 말고 몸만 붙어. 됐어.
사람 보고 사람! 어. 자, 공부하고! Nice! 아나, 노아웃이야, 노아웃이야.
오케이. 아, 좋았어, 좋았어.
Nice!
주위에 사람 보고.
라인 올리면 되잖아. 라인. 수비 라인 올려. 더 올리면 돼.
사람 사람!
실수할 수도 있지.
서로야! 미루지 마, 미루지 마!
맞다, 라인 올려야지 수비.
나이스!
수비 라인 더 올려야 돼요. 수비 라인 맞춰야지. 신아, 신아.
나이스! 톡!
수비 라인 무르지 마.
슛!
나이스 나이스. 받아야지, 그렇지.
자,
한 발 내려줘. 한 발 내려줘. 오케이. 저거 보고.
뛰어 뛰어! 몰아야 돼.
우진이가 너무 멀리 있다.
신아, 붙어 붙어 붙어. 뒤에 뒤에 뒤에. 몰아 몰아 몰아.
잘 몰았어.
몰아야 돼, 몰아야 돼.
사이드야.
몰아야 돼.
사이드야.
붙어 붙어. 몰아.
서현아 좋았다.
몰아.
이렇게 해야지. 맞아, 이게 맞아.
나이스. 오케이.
여유롭게 태연 좋아.
나 윙, 예전에 윙 때 그랬는데.
어떻게?
혼자 그냥 치고 개 치고 다녔어 그냥 혼자.
아,
좋았다. 라인
끝날 때 된 것 같은데.
아니야.
형 라인 안에 들어가서 받아도 돼 그냥.
자, 수미 받아주러 가야 돼. 수미.
오늘 병호 돌아.
돌아.
가기 전에 몇 대 몇이었냐?
그러니까 모르겠어.
뒤에 뒤에 뒤에. 나이스.
나이스, 잘한다.
여유롭게 봐.
삼 대인가 이 대인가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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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컨 세컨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영욱이 오늘 왜 이렇게 잘 뛰어?
라인 하나, 하나 내려줘. 사이잖아, 나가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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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톡 톡 톡. 달려 달려 우신아. 아빠 아빠.
올려봐.
돌아 돌아. 못 돌게 해야 돼. 못 돌게 못 돌게.
좋았는데?
야! 잘한다!
어, 방금 괜찮았어. 형이 넣, 넣어줄 수만 있으면.
요.
공 어딨어?
적어주면 될 것 같은데?
아니, 주워달라 하시.
몰라?
공 뒤로 나갔어요?
갖고 왔나 보다.
들어가나요? 조용히 아직. 킴, 킴, 킴!
꽤 오래 지난 것 같은데 왜 안 끝나?
뒤에, 뒤에!
좀만 들어갑시다 우리. 좀만 들어갑시다. 아, 머리 왜 이렇게 빠져 갑자기? 나 머리 엄청 빠졌어 지금.
어, 피해겠다. Nice kick! Second, second!
오른쪽 어때?
윙? 괜찮은데?
편하냐?
어.
왼쪽보다?
어.
아니야.
아니.
아직 익숙하진 않아.
아, 오른쪽이 더 편한 것 같아.
안으로 가면서
나 왼쪽은 치달하거든? 근데 치달이 지금 늙어서 안 돼. 그래서 오른쪽은 <laughs> 치달하다.
체력이 안 돼서 다리 중요할 때 힘이 없나?
어, 다리도 힘이 안 들어가. 어.
가운데에서 옵사이드 하면 이거고 저기 위에서 옵사이드 하면
달려야 되는데 이게 안 돼. 출발이 안 돼. 그래서 오른쪽은 접고 패스 주고 가면 되거든.
십이 분 지났는데.
자, 뛴다, 뛴다.
<laughs> 그 전에 몇 분 찍었지?
못 돌게, 못 돌게.
저는 한 팔 분은 찍은 것 같은데.
턱, 턱.
몰라, 근데 방금 시계 보셨어, 형이. 대현이 형이.
나이스, 어.
응, 하나.